안녕하세요, Gubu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희 팀이 운영하고 있는 식당 대리 예약 신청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이용 덕분에 카카오 채널에서 더 발전해 독자적인 플랫폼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플랫폼 이용 방법과 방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약 신청 사이트 링크는 영상의 더보기란에 남겨두었습니다. 먼저 가장 궁금해하실 대행비입니다. 저희는 7,900원 플랜과 9,900원 플랜 두 가지가 있습니다. 7,900원 플랜은 예약이 실패하거나 성공한 예약을 취소하시는 경우 대행비를 일정 금액 돌려드리는 플랜입니다. 7,900원 플랜은 10월 31일부터 70%의 환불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환불 금액은 차후 변동 가능성이 있는 점 양해 바랍니다. 9,900원 플랜은 예약이 실패하거나 취소를 하시는 경우 전액 100% 환불을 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성공한 예약을 취소할 때도 이 대행비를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대행비를 돌려드리는 이유는 이 노쇼를 최대한 줄여보기 위한 결정입니다. 여행하시는 중에 방문하지 못할 것 같으면 꼭 다시 저희에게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플랜에 맞춰서 대행비 환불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쪽에서 하지 않은 예약도 캔슬이 필요하시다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전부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단 저희 쪽에서 해드리지 않은 예약에 대한 변경은 대행비를 똑같이 받고 있으니 따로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신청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은 가장 먼저 이런 화면이 나타납니다. 예약 신청은 바로 보이는 파란 색깔 버튼을 누르면 되고 그 아래 문의하기 버튼을 눌러 카카오톡으로 매니저분들과 소통이 가능합니다. 그 아래 예약 보증금 설명 등 여러 가지가 적혀 있으니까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약 신청 버튼을 눌러 진행해 보겠습니다. 카카오톡 로그인이 필요한데요. 로그인을 하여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검색창이 나타납니다. 검색창에 바로 식당 이름을 검색하셔도 좋고 자주 찾는 식당에서 고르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식당 검색창은 구글 지도에 나와 있는 이름으로 검색을 하셔야지 나옵니다. 한국어로 검색해도 나오지 않는 경우 영어나 일본어로 한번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신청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 후쿠오카의 무사시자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식당에 특이사항이 있는 경우 저희가 따로 공지사항을 적어놓고 있는데요. 이런 안내가 나오고 있으니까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무사시자의 경우 전화 연결이 어려워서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고 예약 희망 시간을 잘 적어야 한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지도 정보를 꼭 확인하셔서 같은 이름의 다른 가게가 아닌지 잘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영업시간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가게가 문을 여는 시간을 잘 참고해주세요. 그 아래 보시면은 특이사항으로 흡연 가능 식당 취소라던가 선호좌석, 유아 동반 등을 이렇게 넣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 자녀분들과 함께 방문하시는 경우 인원수에 자녀분들도 꼭 포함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 성인 2명에 아이 2명이면은 인원수는 4명입니다.
유아분들의 경우 나이도 꼭 적어주셔야 합니다. 식당 방침에 따라서 어떤 곳은 아이들과 이용이 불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방문 날짜와 시간 선택입니다. 원하시는 날짜와 시간, 인원수를 골라주세요. 옆으로 스크롤하면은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예약하시는 이름은 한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원하시는 플랜을 골라 결제를 진행합니다. 결제를 먼저 해주셔야 매니저분들이 예약 확인이 가능합니다. 미결제 건은 예약 확인이 이루어지지 않으니 주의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신청 내용을 한 번 더 꼼꼼히 확인하신 다음에 결제를 진행해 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완료된 신청은 저희 매니저들이 확인한 다음에 담당이 정해지게 됩니다. 신청 수락과 예약 가능 여부 확인은 식당에 따라서 혹은 매니저들의 개인적인 사정에 따라서 걸리는 시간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신청받은 당일에서 이틀 안에 해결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문의하기를 버튼을 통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예약 보증금 관한 내용입니다. 오마카세, 코스 요리, 고급 레스토랑의 경우 노쇼 캔슬 위약금이 발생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위약금이 청구되는 곳인 경우에는 저희 채널에서 개인적으로 예약 보증금 요청드리고 있습니다. 만에 하나 노쇼나 캔슬에 의해 발생하는 위약금은 신청자가 아니라 예약 책임자인 저희 쪽에 청구되기 때문입니다. 보증금은 메뉴 값의 100% 받고 있습니다. 예약 보증금은 당일 식당에 가셔서 식사하시는 사진 혹은 영수증 사진을 찍어서 계좌번호와 함께 보내주시면은 기다리고 있다가 바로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예약 보증금은 가게에 미리 하는 선결제가 아닙니다. 신청자분들이 무사히 가게에 도착하실 때까지 저희가 잠시 맡아두는 보험금 개념입니다. 저희도 모든 식당의 정보를 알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처음 신청받는 곳의 경우 미리 보증금 안내를 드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노쇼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각을 할 것 같거나 정말 못 가실 것 같으면은 저희에게 꼭 다시 연락 바랍니다. 미리 연락을 주시는 경우 이렇게 가게에 전화를 하고 캔슬을 하거나 해서 이렇게 또 대행비를 따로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노쇼로 인해 발생하는 신청자와 가게 사이의 트러블은 저희가 어떻게 해결을 해드릴 수가 없으니까 꼭 주의해주세요. 최근 일본 식당에서 외국인 예약을 일절 받지 않는 곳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예약을 하고 노쇼를 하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예약을 받지 않아서 가게에서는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지요. 단순히 나 하나 가지 않는다고 해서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가게에서는 언제 올지 모르는 예약자를 기다리면서 일정 시간 테이블을 비워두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가게 밖에서 줄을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도 괜히 10분, 15분씩 더 기다리게 되겠죠?
가게 입장에서는 약속을 지키지 않는 외국인들에 대한 반감이 커지게 됩니다. 우리가 일본 사람 이름을 들으면은 뭐 중국인이 아니라 일본인이라는 거를 알 수 있듯이 일본 사람들도 한국 이름을 보면은 한국인임을 전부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가게 사람들에게 한국인에 대한 이미지가 나빠지면은 내가 아니라 다른 한국 분들이 방문했을 때 그 반감이나 혐오를 대신 받게 될 수 있습니다. 혹은 내가 그 피해자가 될 수도 있겠죠. 식당이 외국인 예약을 막아버리면은 미래에 해당 식당을 방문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기회를 전부 뺏어버리게 됩니다. 그게 10팀일지 100팀일지 1000팀일지는 알 수가 없는 부분이죠. 대표적인 사례로는 오사카의 호르몬 만센, 교토의 이즈모야 등이 떠오르네요. 옛날에는 예약을 잘 받아주셨는데 외국인 노쇼가 너무 많아져서 예약을 아예 받지 않거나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어떤 맛집들이 예약을 거부하게 될지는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이 나의 노쇼 한 번이라는 나비 효과가 얼마나 클지 경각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못 가실 것 같으면은 미리 전화해서 캔슬하거나 지각 연락드리면 되는 부분이니까요. 마음 편히 저희에게 다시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추가로 저희 채널 지각 연락 혹은 캔슬 사유 중에 가장 많은 거는 비행기 연착입니다. 여행 첫날에는 가급적 식당 예약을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예약 플랫폼에 대한 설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